안녕하세요, 여러분. 여러분이 기다리고 기다리던 김호중 채널로 다시 돌아왔습니다. 오늘은 음악계에서 눈부신 활약을 펼치고 있는 재능 만점의 젊은 아티스트 김호중에 대한 소식을 전해드리려고 합니다. 그의 매력적인 외모와 감미로운 목소리는 모든 관객의 마음을 사로잡기에 충분했습니다. 그의 음악은 단순히 귀를 즐겁게 하는 것이 아니라 청자의 마음까지 홀로 놀라운 변화를 가져왔습니다. 특히 그가 특별 공연에서 선보인 자작곡은 많은 이들의 귀를 사로잡았죠. 이 곡은 그의 깊은 감성을 담은 멜로디와 감정을 전달하는 뛰어난 능력으로 관객들을 완전히 매료시켜 김호중의 음악적 재능은 단순히 관객들의 사랑에서 끝나지 않고 음악 전문가들로부터 높은 평가를 받았습니다. 그의 노래와 멜로디 선택에 대한 섬세함 그리고 감정을 표현하는 방법에 대한 칭찬이 이어졌습니다. 김호중의 음악에 대한 깊은 이해와 창의력은 그를 음악계에 빛나는 별로 만들었습니다. 그의 탁월한 재능과 끊임없는 노력은 그를 빠르게 떠오르는 별로 만들었습니다. 그는 음악을 통해 청중과 소통하고 그들에게 자신의 세계를 보여주며 그들이 그의 음악을 통해 감동을 느끼게 합니다. 하지만 그의 성공의 비결은 단순히 재능에만 있는 것이 아닙니다. 김호중은 자신의 예술에 대한 끊임없는 노력과 헌신으로 그의 위치를 굳건히 하고 있습니다. 그는 창의적인 재능과 깊은 감성이 결합된 음악으로 관객의 마음을 사로잡고 있습니다. 그의 노래는 단순한 멜로디를 넘어서 감성적인 메시지와 깊은 의미를 전달합니다. 김호중의 음악은 그의 열정적인 작품을 통해 듣는 이들에게 영감을 주며 그의 끈기와 열정은 젊은 예술가들에게 성공을 향한 길을 제시합니다. 그는 노래를 통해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이고 그들에게 새로운 시각을 제공하며 그들이 자신의 생각과 감정을 표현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그는 매번 무대에 서면 관객을 매혹시키며 한국 음악계에서 빛나는 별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김호중의 이야기는 그가 단순한 가수를 넘어 창조적인 예술가로서의 여정을 보여주며 그의 무한한 가능성을 예고합니다. 그는 음악을 통해 사람들의 생각과 감정을 바꾸는 힘을 가지고 있으며 그의 노래는 청자에게 강한 영향을 미칩니다. 여러분, 김호중의 다음 활약을 기대해주세요.